금년부터는 우리 이 놀이터에도 요렇게 예쁜 족두리꽃이 핍니다. 족두리꽃이 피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단풍잎 같은 잎을 가진 어찌 보면 이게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 족두리꽃이었어요. 이렇게 층층이 피어 올라옵니다. 꽃잎 넉 장이 이렇게 활짝 펴서 이렇게 수술을 쑥, 암술인가 보다. 암술을 쑥 내밀었습니다. 이것이 무엇이냐? 그리고 꽃잎 5장, 넉 장 이렇게 해서 거의 넉 장인 것 같아요. 거의 넉 장인 요 꽃잎이 뒤로 부채처럼 쫙 펴주면 앞에서 요렇게 수술이 나옵니다. 얘가 암술이 나옵니다. 얘가 씨방이 되나 봐요. 그리고 이렇게 층층이 올라가서 어머, 꽃이 나올 때는 또 요렇게 나와요. 요렇게 암술 수술이 요렇게 나옵니다. 꼬부라져서 나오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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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미가 우화를 하듯 이 아이도 수술 암술이 매미 우화하듯 이렇게 몸을 틀고 나옵니다. 그리고 요렇게 점점 점점 올라옵니다. 아, 참 다른 거 보여드릴까요? 요렇게 지금 둘러싼 꽃잎 사이에서 길쭉한, 너무 길어서 엉덩이를 쑥 내밀었죠? 이 아이들이 암술 수술입니다. 암술 수술이 이렇게 쑥 엉덩이를 내밀고 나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아까 길쭉하게 내밀었던 아이, 길쭉하게 내밀었던 이 아이는 요렇게 씨앗을 가집니다. 씨방이었어요. 쑥 내민 이 아이가 씨방입니다. 씨방.
이렇게 응애들이 막 매달렸어요. <laughs> 저 가느다란 가지에 <laughs> 응애답다. 응애가 매달려서 꿀을 빨고 있어요. 이렇게 힘차게 이렇게 꽃잎 사이에서 자기의 키를 이기지 못해서 이렇게 엉덩이를 쏙 내밀고 있는 암술과 수술, 그리고 뒤에 꽃잎이 넉 장이 쫙 펼쳐지면 이렇게 벌들이 달려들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다시 살릴 수 있는 씨방이 달립니다. 지금 여기에 보면 보이시죠? 꽃잎 넉 장이 쭉 내밀었어요. 꽃잎 넉 장이 부채처럼 피고 암술인지 수술인지 한 놈이 씨방을 맺기 위해서 종족 보존을 위해서 이렇게 내밀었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길쭉하게 자기의 암술과 수술이 꽃잎보다 길다 보니까 요렇게 엉덩이를 자연스럽게 내밀면서 피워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처음 키워봅니다. 얘는 노지 월동이 잘 된다고 해서 옆집에서 씨를 받아왔어요. 그 받아온 씨를 이렇게 제가 심어 봤더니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고, 마디마디 이렇게 올라오는 곳에서 이렇게 꽃을 달아줍니다. 지금은 꽃대가 뭐 몇 개 안 되는데 이 아이들 엄청 아주 화려하게 피어줄 것 같은 이 아이 이름은 족두리 꽃이었습니다.